안녕하세요. 꿈의 집 TV입니다. 오늘 꿈의 집 TV가 소개해드릴 부동산 현장 위치는요, 여기가 양양군 손양면 오산리라고 하는데요. 오산항 가까이 위치하고 또 바다 조망이 나오는 자리입니다. 여기 매물 천천히 주변부 살펴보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요 자리입니다. 여기에 네 필지가 앉아 있습니다. 지목이 대가 세 필지하고 그 다음에 이제 도로가 한 필지 앉아 있고요. 또 엄밀하게 따지면은 요 안쪽에 나라 땅도 살짝 앉아 있습니다. 그거는 뒷부분에 지적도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저기가 지금 요 제방에 살짝 가려서 여기가 이제 이렇게 보면은 도로보다 조금 낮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살짝 꺼진 곳에서 이렇게 쳐다보니까 그런데 여기를 올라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도로까지 이렇게 올라와서 보면은 저 제방 바로 넘어가 송전 해변입니다. 이렇게 해서 쭉 저 위로 해변이 펼쳐지고요. 저기는 뭐 설악산 대청봉도 지금 조망이 되고, 요 앞에는 조만간에 호텔이 하나 들어올 예정입니다. 여기가 이제 송정해변이고, 이렇게 돌면 여기 지금 요쪽으로 요 전봇대에 있는 쪽으로 보이는 바다가 오산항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 이쪽에 솔비치가 자리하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저기 지금 차가 지나가는 다리 있는 도로에서 잘 포장된 요 도로를 따라서 들어와서 여기에 이렇게 접해져 있습니다. 저기 그 담이 있는 쪽으로 해서 이렇게 돌아서 저 아래쪽으로 저기 저쪽에 있는 담 바로 앞에 조그만 길이 하나 있는데 그 도로 그 경계까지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는 본 토지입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네 필지가 앉아 있고 그 중에 세 필지는 지목이 대, 그리고 한 필지는 지목이 도로. 그런데 도로도 같은 분의 소유이기 때문에 나중에 집을 지을 때 도로를 지목을 대로 변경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돌아보면 여기 오산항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자그마한 항구에 옆으로는 그 조그마한 이제 개천도 하나 이렇게 지나가고요. 저 앞쪽으로 바로 그 저 앞에 다리를 지나서 넘어가면은 송전해변 그 백사장이 쫙 펼쳐지는 그런 곳에 위치해 있는, 그리고 여기 오산항이 가까이에 있는 토지, 이 자리는 140평 정도 되는데요. 주택을 지어도 되고 아니면은 뭐 자그마한 소규모 펜션용으로도 괜찮은 자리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현장 소개는 이렇게 마치고 바로 뒤이어서 매물 정보를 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쪽에서 살펴보면은요, 저기 그 파란색 지붕이 있는 바로 옆에 그 2층 집 그 사이가 방금 전에 소개를 해드렸던 물건지고, 저 뒤쪽으로 솔비치가 보이고요. 이렇게 나와서 보면은 요 앞에가 오산항이고, 이렇게 돌면은 여기가 송정해변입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여기 문을 이제 개방을 해서 여기서 이제 해수욕을 즐기고, 저 위쪽으로 속초 시내 뭐 그 대포항의 라마다 호텔도 보이고요. 여기서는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던 설악산 대청봉도 보이고, 이쪽으로 이렇게 나오면은 그 오산항, 그 자그마한 오산항이 위치하고 있는데, 여기 오산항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막 그 사람들이 그 많이 그냥 복닥거리는 그런 그 유명항이 아니라서 오늘 소개를 해드리는 물건지가 상대적으로 바닷가 앞에 나와 있지만 조금 좀 저렴합니다. 그래서 뭐 여름에는 저쪽으로 나가서 저기 솔비치 앞에 있는 해변을 이용할 수도 있고요. 여기가 이제 오산항입니다. 이렇게 자그마한 항구 뒤에 자리하고 있는 물건지 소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송전해변을 조망하는 바닷가 매매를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위치 정보 말씀을 드리면 양양군 손양면 오산리라는 곳이고, 여기 전체 4필지인데 뭐 필지가 많긴 합니다만 토지의 면적은 140평 정도입니다. 지목은 대가 3필지고 도가 1필지, 요건 뒤에 지적도를 보면서 이제 또 설명을 드릴 것이고요. 요 자리는 전부 다 계획관리 지역이고, 계획관리 지역의 건폐율과 용적률은 40%, 100% 됩니다. 도로 접하고 있고 동네가 전부 다 상수도가 들어오고요. 송전해변이 한 100m 정도 위치하고 요 자리를 조망을 합니다. 그리고 조용한 오산항에 자리하고 동명천이라고 바로 옆에 개울을 하나 바로 접하고 있고요. 이 자리는 전원주택지 펜션 용지로 추천을 드리는데, 상대적으로 바닷가 토지치고는 조금은 좀 저렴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평당 한 520만원씩 책정이 돼서 전체 금액은 7억 3천만 원에 나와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제 지적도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은 요 도로가 아주 이렇게 하얗게 되어 있는 곳이 이제 그 도로인데요. 최근에 새로 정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 요 도로 상황을 보려면 요게 이제 그 바로 전에 요 도로가 새로 생기기 전에 road view의 모습인데요. 도로가 지금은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이제 세멘 포장으로 돼 있고요. 요쪽에 대가 한 필지 붙어 있고 여기가 도로가 하나 있고 요쪽으로 또 대가 두 필지 붙어 있는 요런 모양입니다. 다시 이제 지적도로 와서 금방 road view는 요게 옛날 길 요쪽에서 이렇게 바라보면서 여기를 찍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도로가 가운데 하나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전체 네 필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하나, 둘, 셋, 네 필지하고 요 사이에 요 나라 땅이 또 요만큼 붙어 있습니다. 요만큼 요게 약 한 10.8평 정도 되는데 요게 이제 전에 이제 도로였었던 걸로 이제 지목이 도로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도로는 이쪽으로 옆으로 해서 새로 그 우리 소위 얘기하는 신작로라고 얘기하는 도로가 이제 새로 났고요. 이쪽으로도 이제 도로가 붙어 있고, 여기 이제 옛날 구도로가 이제 붙어 있고요. 제가 이쪽에 서가지고 설명을 드리면서 여기 담 밑에 나 있는 작은 도로가 경계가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드리면 본 물건 140평에 들어가는 물건은 대 하나, 둘, 셋과 여기 도로 요렇게 해서 140.3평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도로는 나라 땅인데 약 한 10.8평 정도 됩니다. 바꿔 얘기하면 정리를 하자면 여기다가 이제 집은 얼마든지 지을 수가 있고, 그렇게 되면은 요 도로는 지목이 여기처럼 대로 바뀌고요. 여기는 나라 땅인데 대부를 하든지 아니면은 불화를 받든지 해가지고 여기를 얼마든지 활용을 할 수 있다. 정리를 하면은 요렇게 됩니다. 여기는 이제 그 양양공항 관제권이라서 드론을 날릴 수가 없어서 그 항공사진으로 이제 요 주변부 살펴보면은요, 지금 보이는 요 자리, 여기 바로 옆에 2층 집이 있고, 요쪽에서 제가 차를 세우고 봤을 때 여기에 파란색 지붕이 있는 그 사이에 공터, 지금 공터로 돼 있는 곳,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동명천이라는 개천이 이렇게 흘러서 여기 저 오산항으로 그 접해서 오산항구 앞으로 해가지고 바다로 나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송전해변 해수욕장, 그래서 요 자리에서 송전해수욕장을 조망하는 자리. 제가 앞 뒷부분 영상에는 차를 여기다가 세우고 요쯤 와가지고 요렇게 여기를 바라보면서 설명을 드리고, 이쪽을 바라보면서 저 위에 속초 대포항 있는 데까지도 조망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주변부 이렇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솔비치가 자리하고요. 여기 송전해변 계속 설명을 드립니다. 요 자리 이제 그 토지 이용 계획을 살펴보면은요, 앞서 설명드린 대로 지목은 대가 세 필지, 그 다음에 도가 하나, 그 다음에 여기 사이에 조그만 나라 땅이 하나 붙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계획관리지역이라는 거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기 이제 위치 정보 말씀을 드리면은요, 우리가 늘 출발하는 군청 있는 읍내에서는 양양교 아니면은 양양대교를 건너서 요 송현사거리에서 솔비치 쪽으로 이렇게 나가다가 이제 오산리 바로 찾아서 여기 이제 도로 그 다리 있는 쪽에서 바로 오산항 쪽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수도권에서 오시게 되면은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 이용하고 양양 JC에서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찾아오시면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오산리의 그 송전해변을 조망하는 토지 소개를 전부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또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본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